시치닌미사키, 우리말로 번역하면 7인의 미사키를 뜻한다고 합니다. 일본 고치현에 나타나는 7명이 몰려다니는 귀신 집단이라고 하는데 바다 또는 재해로 죽은 자의 망령이라고 합니다. 항상 7명이 함께 걷는데 이들과 길에서 만난 자는 반드시 죽게 된다고 합니다. 또 이렇게 죽은 인간은 시치닌 미사키의 동료가 되어 같이 행동한다고 합니다. 이들은 7명 모두 성불하지 못한 사령 집단이지만 동료가 한 명 들어오게 되면 선두에 걷고 있던 한 명은 성불하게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새로운 동료가 들어와도 언제나 7명이며 이 숫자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시치닌 미사키에 관한 괴담은 시코쿠 지방에 존재하는데요. 어떤 내용의 괴담인지 알아보겠습니다. 1980년대 초반 시코쿠 지방 시골 마을에 세이스케라는 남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세이스케는 딱히 특이한 구석이 없었던 지극히 평범한 남자아이였는데 어느 8월의 여름방학 저녁 세이스케는 저녁 시간이 오기 전까지 낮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세이스케는 천천히 눈을 떴고 모자를 쓰고 회중전등을 손에 들고서 툇마루로 나갔는데 이때 세이스케의 의식은 반은 자고 있던 상태였고 왜 잠에서 깼는지 잘 모를 정도로 비몽사몽했다고 합니다. 세이스케가 툇마루로 나갔다는 것을 가족들 중 하나가 보았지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가족들의 증언에 따르면 당시 시간은 저녁 7시 무렵이었다고 합니다. 세이스케가 툇마루에 나가자 6인의 사람들이 그곳에 서 있었다고 합니다. 성별, 연령, 생김새 등에 관해서는 아무것도 세이스케는 기억하지 못했지만 그때 자기가 본 것은 6인의 사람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세이스케를 받아들인 후 산을 향해 걷기 시작했고 세이스케는 잠이 덜 깬 상태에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아무런 공포도 느끼지 않았고 서둘러서 그들의 뒤를 따라갔다고 합니다. 여섯 사람은 세이스케를 둘러싼 형태로 걷고 있었다는데 어느새 주위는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이스케를 둘러싼 여섯 사람도 더 이상 사람의 형태가 아니라 주변을 따라다니는 기척만 느껴지는 상태로 변해 있었습니다. 상황을 전혀 모르는 제3자가 본다면 아이 혼자 어두운 저녁에 산을 오르는 모습이었을 테고 세이스케는 머리로는 같이 동행하는 존재들이 더 이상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했지만 어째서인지 그들에게서 공포가 느껴지지 않았고 계속 그들과 함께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러던 중 벌레가 회중전등에 부딪혔습니다. 아무래도 빛에 이끌린 벌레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순간 어떤 남자의 목소리 하나가 들려왔다고 합니다. 그 순간 주변에 있던 6인은 갑자기 사라졌고 그들끼리 속삭이는 소리도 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세이스케는 늘 멍하던 정신을 차렸는데 주변을 돌아보니 와본 적도 없는 어두운 산속길 한가운데에 혼자 서 있는 자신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곤 다시 아까 들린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빛이라고 해봤자 자기가 들고 있는 회중전등 불빛이 전부였는데 갑자기 공포에 휩싸인 세이스케는 비명을 지르며 집까지 달려왔고 가족과 만난 것은 자정이 되기 조금 전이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근처 신사의 사제가 세이스케의 가족에게 이야기한 바에 따르면 그 6인은 시치닌 미사키에게 끌려간 자들로 세이스케를 7명째로서 맞이하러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12시까지 집에 돌아오지 못했다면 죽었을 것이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평소에 세이스케 할머니께서 매일 열심히 신단에 기도를 해왔던 덕분에 이를 마음에 들어했던 신사의 신이 벌레를 이용해 세이스케를 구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그 지역에는 옛날에 남자에게 버려진 여자가 투신하여 시치닌 미사키가 되었다고 불리는 곳이 있었다고 합니다. 투신한 뒤 남자들만 연이어 떨어지거나 취한 채로 잠들어 죽기도 해서 신사의 사제를 통해 불제를 부탁했지만 그마저도 포기한 장소였다고 합니다. 이 시치닌 미사키에 관해서는 여러 전승들이 존재하는데 그중 야마구치현 도쿠시마시에서는 승려 차림의 시치닌 미사키가 종을 울리면서 빠른 속도로 걸어다니며 여자들을 빼앗는다는 전설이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해가 진 뒤 여자들은 외출하지 않도록 당시에 교육을 받았고 어쩔 수 없이 외출을 하게 될 때에는 엄지손가락을 주먹 속에 숨긴 채 걸어다니면 시치닌 미사키에게서 도망칠 수 있었다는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